넌 참 운이 좋아서 좋겠어. 계속 잘 될 것 같아.
첫 출근인데 지각하지 마.
금방 도착해.
그때 차와 씨름하고 있는 여성을 보고
아주머니 도와드릴까요?
내가 회의가 있어 급한데 시동이 안 걸리네.
제가 한번 봐드릴게요.
능숙하게 해내고
시동 걸어보시겠어요?
아가씨 대단하네. 고마워요. 연락하면 수고비 줄 거야.
쿨하게 떠나시는 언니.
도와드린 건데. 나 몰라 늦었다. 안녕하세요. 첫 출근한 이유진.
아가씨 차 한 번 고쳐줬다고 입사를 부탁한 거야?
그런 게 아니라
수고비나 받고 꺼져.
뭔가 단단히 오해하셨네. 그때 널브러진 파일들이 보이고 잘릴 것 같은데 그걸 또 정리하고 있네.
지금 뭐 하는 거야?
너무 정리가 안 되어 있어서요.
누가 장 대표님 물건을 맘대로 만지래.
시즌별 프로젝트별로 labeling 해놓아서 금방 찾으실 수 있어요.
어디서 일 좀 해봤나?
저는 정식으로 면접 통해서 들어왔습니다.
그럼 증명해봐. 말빨이면 자를 거야.
장 대표님, 저런 촌뜨기한테 일을 시키신다고요? 회사랑 맞지 않아요.
그걸 내가 모르겠어. 하지만 자료 정리조차 못해놓는 직원도 있는데 신입은 했잖아.
카리스마 넘치는 대표님 앞에서 할 말 없는 박대리.
이번 시즌 프로젝트에는 최고 디자이너 피터를 초청했어요.
이번 피터 스타일하고 반대로 여성스러운 이미지로 가면 어떨까요?
골똘히 생각 중인 신입.
커피 들고 뭐해?
제 생각엔 이번 피터의 드레스는 깊이감이 있더라고요.
뭘 한다고 지껄여.
마치 바닷속에서 사랑을 갈망하는 인어공주처럼요.
해석 좋고.
슬픈 사랑을 테마로 하면 어떨까요?
책임질 수 있지? 그럼 이번 쇼는 유진 씨가 담당해.
네, 저요?
장 대표님 신입이잖아요.
난 누구든 능력만 봐. 제대로 방향도 못 잡으면서 남에게 가는 기회만 부러워하면 되겠어?
살벌한 이사님 덕에 미운 털 제대로 박히겠네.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는 스리살짝 서류를 밀어버리고.
지금 뭐 하는 거예요?
그런 꼴로 경험도 없는 너 따위가 할 수 있을 것 같아. 비웃음만 당할 텐데 너무 애쓰지 마.
솔직히 신입이 하기엔 너무 부담스럽죠. 그리고 옷이 좀 할머니 같긴 해요.
이유진, 당장 내 사무실로 와.
대표님, 제가 정말 그렇게 회사 이미지를 망치나요?
패션 업계에서는 트렌디한 이미지도 설득력 있는 명함이야. 공주처럼 예쁘게 꾸미라는 게 아니라 전문성이 보이도록 해야 한다는 거야.
알겠습니다, 대표님. 이미지로도 자신감을 보여주라시는 거죠?
똑쟁이 사원 맘에 드네요. 늦은 저녁 또 접근한 하이에나.
참 쓸데없는 짓을 하네.
쓸데없는 걸 가져가는 하이에나.
어디 간 거야?
무슨 일이지?
회의 곧 시작되는데 자료를 잃어버린 거야. 아예 안 한 거 아니야.
헐, 막내한테 뒤집어 씌우네.
피터 씨 곧 올라오십니다.
이제 어쩌죠? 요염하게 걸어오시는 피터씨.
피터 선생님 안녕하세요. 이유진입니다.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로 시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능숙하게 진행하는 유진씨. 어머, 피터쌤과 손인사하는 사이 됐어요?
넌 참 운이 좋아서 좋겠어.
운이 아니라 실력이죠.
계속 잘 될 것 같아.
반응이 좋네. 피터가 해외 패션위크 활동도 우리한테 맡기기로 했어요.
바로 준비하겠습니다.
박 대리는 빠져요.
절 빼시는 건 해고하시는 거잖아요.
해고가 오히려 다행일 거야. 아니면 회사 중요 프로젝트 자료를 악의적으로 없앴다고 패션계에서 매장당하는 게 낫겠어?
흥, 꽃이다.
망했네.
너도 하나 성공했다고 우쭐대지 말고.
역시 긴장을 풀 수가 없네.
갑자기 웃는 대표님.
어쨌든 유진 씨는 증명했네.
성실히 노력한 유진씨가 빛나길 모두 응원해주세요. 저도요.